특정 부처 하나만 이렇게 업무 보고하는 것도 오늘이 처음인 것 같네요. 해수부가 너무나 일을 많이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특별히 관심이 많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유리할지 불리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 이제 보고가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하여튼 제가 이 업무 보고를 하는 건 이유가 있어요. 나름의 이유가 있는데 이게 또 공무라고 하는 게 참 딱딱하고 재미없는 남의 일이어서 국민들께서 당연히 관심 갖고 지켜봐야 될 일이긴 하지만 사실 국민들께서도 그렇게 관심 있는 일은 아닙니다. 자기 일하기도 바쁜데 무슨 국가 공무라고 하는 게 뭘 그렇게 관심이 있겠어요. 그러나 또 관심 갖지 않으면 또 문제가 생기는 일이기도 한데 제가 업무 보고라고 하는 형식으로 좀 재밌게 우리 국민들께서 관심 가지시라고 하다 보니까 뭐 대통령이 참 경박하게 저렇게 장난스럽게 하냐, 권위도 없다, 뭐 품격도 없다, 뭐 이런 비난도 있기도 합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은 양면이 있는데 그게 잃는 점이라면 또 한편으로 재밌다, 이렇게 해서 관심도를 제고한 건 또 성과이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이 업무 보고를 하는 이유는 이제 대외적으로는 국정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우리 국정의 주체인 우리 국민들께 이제 보여드리는 거죠. 우리는 본질적으로 대리인, 과거식으로 표현하면 머슴이죠, 머슴. 주인의 일을 대신하는 머슴이기 때문에 주인이 일을 맡긴 취지에 따라서 또 주인의 이익에 최대한 이익에 부합하게 또 일을 해야 되고 그 과정 자체를 또 주인에게 잘 보여줘야 합니다. 또 우리가 당당하게 일을 잘하면 또 그걸 숨길 필요도 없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우리 국민들께 보고한다는 의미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이제 내부의 업무 보고라고 하는 게 이제 과거에는 좀 형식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적당히 일 처리를 한다든지 또는 뭐 최고 책임자 또는 조직의 최종 책임자들이 그 자리에서 얻게 되는 권위 또 명예, 이익, 혜택만 누리고 그 자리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책임이나 역할을 제대로 안 하는 건 제가 그냥 눈 뜨고 못 봐주겠어요. 어떤 조직의 책임자 또는 어떤 조직의 일을 맡아 하는 사람들이 어떤 태도와 어떤 마음으로 얼마나 성실하게 하느냐가 사실 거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종류의 영업을 시작한 경우에도 흥하는 가게가 있고 망하는 가게가 있거든요.
근데 흥하고 망하는 게 객관적 조건이기보다는 대부분의 경우는 다 그 주체, 주관자들의 태도와 마인드, 행동에 달려 있어요. 특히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공무, 이런 공직이라고 하는 건 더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그야말로 흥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는 거죠. 똑같은 조선에서 선조대처럼 망하는 시대가 있었는가 하면 정조대처럼 흥하는 시대도 있었던 거죠. 그것은 제일 큰 차이는 결국 선조와 정조의 마인드 차이였을 겁니다. 평소에 공부하고 진지하게 세상을 둘러보고 억울한 사람이 없는지 찾아보고 그게 시정될 수 있는 기회를 그 별 무겁지는 않겠지만 징을 들고 다니면서 징철하고 가지고 다니는 그 태도 자체만 해도 지방 관아의 관리들이 얼마나 걱정됐겠어요. 자기 고을에 있는 주민이 혹시 징채 들고 한번 쳐버리면 자기 인생이 망가지잖아요. 그게 경계의 효과죠. 공직이란 건 그런 거다. 그래서 우리 내부적으로 업무 보고라고 하는 것도 그냥 형식적인 게 아니라 정말로 각 단위의 책임자들이 자기 역할을 제대로 인지하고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하는 일이 뭔지도 모른다든지 자기가 보고서라고 이렇게 써서 상신을 냈으면 자기가 써놓은 글자의 의미는 최소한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난 이 안에 있는 것만 대체적으로 물어보죠. 자기가 써놓고 몰라요. 아마 실무자가 썼을 테고 과장이 챙겨봤을 거고 국장이 점검했을 거고 또 뭐 실장이든 아니면 차관 거쳐서 장관까지 봤을 텐데 각각의 공공기관도 마찬가지겠죠. 다 거쳤을 텐데 그 과정에서 자기들이 써놓은 책임져야 될 사인한 그 문서의 내용이 뭔지도 모르면 말이 되겠습니까, 그게. 그래서 그런 걸 한 번은 이제 과거처럼 적당히 넘어가고 그냥 일선의 실무자만 손끝으로 이렇게 필요한 꼭 해야 되는 것만 까짝까짝 깨작 이렇게 하는 거를 넘어서서 정말로 조직 전체가 책임지고 역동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서로 정말 필요한 게 뭔지 토론하고 의견 주고받고 잘못된 게 있으면 고치고 더 좋은 게 있으면 제안받아서 새롭게 시도하고 그 과정에서 조직이 좀 활력 있게 살아 움직이면 그 조직만이 아니라 그 조직이 지향하는 바대로 우리 국민들의 삶도 국가 사회도 훨씬 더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한번 최소한 그런 걸 해보자는 취지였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한 6개월쯤에 다시 하려고 그래요. 근데 아마 그때쯤에는 좀 다를 겁니다. 지금은 사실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것도 뭐 어떻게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러겠지만 다시 또 한 6개월 이렇게 업무를 해보고 그때는 또 제가 또 다른 방식으로 체킹을 해볼 겁니다. 지금까지 예상된 방향으로 하면 잘 안 되죠. 우리는 예상 문제가 잘 안 통해요. 대신에 아주 상식적이죠. 그냥 자기 하던 일 최소한의 관심을 가지고 최소한 파악하고 자기 책임지면 되는 거죠. 그래서 한 6개월 후에 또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한번 기다려 보십시오. 다음에 한 6개월 지난 다음에는 우리 공직사회가 어떻게 변해 있을지. 또 한 가지는 아까 제가 국무회의 때 비공개 회의 때 말씀을 드렸는데 각 기관의 책임자, 지금은 이제 장관님들이 아마 자체 업무 보고도 했겠죠. 이제 각 실단위, 뭐 국단위, 과단위도 그 소속 그 직원들하고 토론을 한번 해보세요. 의견을 한번 들어보시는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게 관료 조직의 특성인데 세상이 변하잖아요. 세상이 변하는데 가장 큰 권한을 가진 사람이 가장 구시대 사람이에요. 이게 관료제의 특성이죠. 가장 젊은, 가장 권한 없는, 가장 신참이 가장 현실적이에요. 근데 이거를 잘 조화를 시켜야 됩니다. 이 꼰대라고 하잖아요. 꼰대. 이 꼰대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근데 현장에서 동떨어지, 왜냐하면 이 지위가 계급이 올라갈수록 자꾸 현장으로부터 멀어지죠. 한 계단씩 자꾸 멀어져요. 나중에는 권위와 권력만 남는 상태가 되면 뭐 부하들은 눈앞에서는 복종하고 따르겠지만 뒤에 가서는 흉보고 그러겠죠. 근데 이게 전에는 모르겠는데 이제는 소통 통로가 좀 다양해지면 그게 다 소문이 나게 돼 있어요. 저한테 막 다 들어와요. 메시지로 들어오고 뭐 쪽지도 들어오고. 그래서 이 조직이 아래 위가 소통이 잘 되면 그런 그 꼰대 노릇하는 사람들은 좀 견뎌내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래서 각 부서 내에 자기 팀 내에서 일종의 브레인스토밍을 한번 시켜보십시오. 그냥 다 모여가지고 그냥 자유롭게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새로운 아이디어도 생기고, 특히 이제 계급이 높은 우리 관리자일수록 좀 현장의 얘기를 진지하게 들을 가능성이 좀 더 많아지는 거죠. 일선 직원들, 하위 직원들, 신참 직원들, 신입 직원들의 얘기를 좀 자주 들어보는 브레인스토밍의 기회를 가져보는 것도 한 방법이겠다. 그게 본인에게도 필요하지만 조직에게도 필요하고 궁극적으로는 우리 국정이라고 하는 게 국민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과 국가에도 필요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것도 하나 좀 마저 해주면 좋겠습니다. 다른 부처에도 이 총리님, 제가 이 얘기는 아까 못했는데 요 얘기는 메모했다가 다른 국무위원들도 전해주세요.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들이 많잖아요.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은 뭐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모를 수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관행적으로 해오던 일은 잘 할 거예요. 그건 제가 공직사회는 그런 건 잘합니다. 그런데 지금 부족한 게 어떤 거냐면 거기다가 이제 우리도 스스로 모르는 뭔가의 문제점 또는 우리 구성원 중에 일탈하는 소수의 일탈행위, 소위 부정부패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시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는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맨날 보던 걸 똑같은 시각에서 똑같은 각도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잘 안 느껴집니다. 보면서도 캐치가 안 돼요. 눈에 스치긴 했는데 인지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눈으로 봐야 되는데 그 좋은 기회가 뭐냐면 그게 국회 같은 거예요. 특히 야당, 국회, 언론, 시민단체, 무슨 비판적인 전문가, 이런 사람들이 하는 얘기들을 잘 새겨서 잘 받아들여서 잘못된 게 있으면 시정하고 좋은 제안이면 받아들이십시오. 그래서 지금은 바빠서 못했는데 조만간 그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국회에서 지적된 거를 처리하는 시스템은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좀 제대로 됐는지를 좀 확인하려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대국회용이 아니고 우리 정부 자체적으로 언론, 뭐 이런 시민단체, 야당, 국회, 또는 감사기관 뭐 이런 데 지적된 문제들에 대해서 제대로 다 시정을 했는지, 그들의 지적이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뭐 잘못된 경우는 그건 이래서 잘못됐다 이렇게 정확하게 정리하면 되죠. 어쨌든 이걸 처리했는지도 한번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회도 주시고 다음 아마 뭐 6개월 후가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때 업무 보고를 하면 주로는 이제 기존에 지적됐던 것들이 시정되지 않고 남아 있는 거 아마 이런 것들을 주로 챙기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방정부와 지방공공기관들도 마찬가지로 이게 뭔가 점검이 좀 돼야 되는데 이건 이제 지방자치제도의 특성상 중앙정부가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 것이어서 정부 차원에서도 좀 지방정부들의 이런 행정을 어떻게 할지 나름 뭐 의회제도나 다 있긴 한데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걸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 방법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 각 부처 단위로도 소관 사무와 관련된 지방행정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점검을 한번 해봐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뭐 보고회라고 하는 게 너무 긴장되고 좀 그럴 수 있는데 어쨌든 뭐 처음이니까 그렇다 생각하시고 다음에는 좀 부드러운 환경에서 할 수 있도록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국정이라고 하는 게 이게 남의 일 같지만 사실은 국민의 일이거든요. 약간 이게 느낌이 좀 멀어 보이지만 내가 직장에서 돈 벌어서 가족을 부양하는 일만큼이나 이 국정이라고 하는 게 나와 나의 가족들, 내 자녀들의 삶에 치명적인 직접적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그런 걸 당연히 아실 테니까 좀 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국무회의 때도 그런 게 있었는데 민주주의가 발전하는 게 중요하다. 경제가 발전하는 게 중요하다. 이게 이제 역전됐다고 해요. 이제 과거에는 언제나 1등이 경제가 잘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올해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 민주주의가 제대로 된 나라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답하는 게 1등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정말로 정확하게 맞는 거죠. 민도가 저는 높아진 거라고 생각해요. 민주주의가 잘 정착되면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되고 잘 쓰여지고 모든 공식적인 권력 배분, 권력 행사가 투명하고 공정하고 객관적이 되면 아무래도 효율적인 사회가 되죠. 그게 또 경제적으로 성장 발전하는 중요한 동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마음 계속 관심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오해가 있는데 오늘 이제 보고의 마지막이니까 사실 말이 없으면 잘한 겁니다. 제가 이제 문제가 있으면 지적하는 건데 제가 주변 제 아내도 그러고 자꾸 잘한 걸 칭찬을 자꾸 해야지 왜 뭐 문제 있는 거 자꾸 지적을 하면 그게 되냐고 저한테 자꾸 야단치는데 잘한 거 칭찬을 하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는 거니까 <laughs> 그거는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업무 보고를 이제 시작을 할까요? 여기에 업무 중에 서해 구조물 순찰 정규화가 있네요.
예.
지금 이게 구조물 순찰하는 거 중국이 방해해요?
저희가 구조물까지 이렇게 순찰을 하고 옵니다, 지금. 예.
순찰하는데 지장은 없어요?
예, 크게 현재까지는 지장은 없습니다.
네. 충돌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예.
네, 저는 뭐 궁금한 건 다 물어봤고요. 총리님 뭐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십시오.
그 차관님 여기 이 건물에 어린이집 잘 됐다면서요?
네?
아니 여기 지난번에 와 보니까
2층, 3층 어린이집 잘 좀 꾸미고 있습니다. 아직 개장은 못했고요.
네, 특별히 네, 직접 특별히
아, 직장 어린이집으로?
예.
옮기는 과정에서 우리 직원들 생각해서 어린이집을 신경 써서 처음에 준비했다고 들었는데요. 그 충분합니까?
예, 우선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예, 그 어린이집 문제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게 세종하고 서울에 있다가 또 이게 부산으로 와서 혹시 여러 가지 뭐 교통, 소통, 업무하는 데 있어서 생각지 못했던 그런 업무 방식의 효율성 문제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하여간 초기에 옮긴 취지를 잘 살려서 안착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뭐 이미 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오늘 개청식의 의미를 잘 살려갔으면 좋겠다는 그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들 오기 전에 그래서 업무 일하는 방식 혁신 방안을 제일 자체적으로 마련을 이미 했고요. 조금 더 운영을 해나가면서 미비한 점을 보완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뭐 우리 수석님들 하실 얘기 없어요? 긴 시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면 힘들 텐데요. <laughs> 우리 하지 PT는 할 말 없어요? <laughs>
네, UAE 사업 같이 잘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뭔 사업?
UAE 사업, physical AI 항만 사업.
자동 AI 항만 사업.
네,
아, 참 우리 하지 PT 고향이 여기죠.
고향에 돌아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지 말고 여기 있죠, 그냥.
<laughs> 여기 한 분 더 계십니다.
아, 예, 저기도 저도 부산 갈매기입니다.
아, 그래요?
예, 네, 고향 오니까 좋습니다.
그러세요? 그래도 여기도 그냥 올라오지 말고 여기 있어요. <laughs> 좋은데 고향에 그냥 놔두고 가는 게 어떻습니까? <laughs> 좋아하시는데. <laughs> 아, 예.
대통령님, 차관입니다.
말씀하세요.
예, 말씀 나오는 중에 한 두 가지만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고 한 가지 요청사항이 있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세요. 네. 네.
그러니까 생물자원관 뭐 이렇게 좀 헷갈리다고 하셨는데, 환경부는 생물자원관이 서천에 본관이 있고요.
네.
기본적으로 민물 생물 담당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상주에 낙동강 그 생물자원관이 있고, 목포에 거기는 이제 민물 하는 거고, 목포에는 아마 섬에 있는,
네. 내가 바다 어족 자원 관리인 것 같은데 아닌 것처럼 비슷하게 얘기를 해서 섬에 있는
예, 그 아까 섬에 있는 생물 표본 수집하고 연구하는 데고요. 해양 생물자원관은 짠물에 있는 생물
그 물 밑에 있는 거.
그리고 여긴 다 공공기관들이고요. 국립수산과학관은 저희 해수부 조직입니다. 이제 우리 요 부산에 기장에 본원이 있는데 거기는 먹는 물고기를 주로 연구합니다.
아, 식용우.
그 다음에 아까 좀 있던 수산자원관리공단은 먹는 물고기를 어떻게 잘 키울 것인가를 연구하고 실제 인공어초를 넣는다든지 바다숲을 조성한다든지, 예, 그 사업을 관리하는 기관이 되겠습니다.
아, 인공어초 사업을.
이제 그게 하나 정리를 했으면 좋겠고요.
네.
아까 구명조끼 중간에 말씀하셨는데 연안의 바닷가에서 하는 분에 대한 구명조끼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건 아직 의무화는 안 돼 있고요. 그러면 이제 어선을 타고 하시는 우리 어민들 부분은 그동안에는 의무가 안 돼 있습니다만 2인 이하 조그만 배들에 대한 구명조끼 의무화는 금년 10월에 의무화가 됐고요. 더 큰 배에 대한 의무화는 최근에 법이 통과가 돼서 내년 6월부터는 모두 어선에 승선하신 분들은 구명조끼를 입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두꺼우면 아무래도 덜 입게 되시잖아요. 그래서 그 얇은 거를 저희들이 이번 하반기에 10만 벌을 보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상당 부분 그 부분이 뭐 사고에 나더라도 이제 인명 구조 이런 부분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들 유엔 해양총회를 저희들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번에 가서 유치를 해왔습니다.
네.
근데 사실은 저희만 해양수산부가 이거 주관을 하고요. 다른 나라는 보면 다 외교부에서 하는 외교 행사입니다, 사실은.
아.
근데 해양을 주제로 하다 보니까 저희가 하는 건데 외교부 등 관계부처의 협력이 무엇보다도 절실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우리 오늘 북극항로 추진본부가 10개 부처 연합군으로 구성됐듯이 저희들 북극항로 유엔 해양총회 추진 기획단도 여러 부처가 합한 그런 조직으로 만들어서 해야 저희들 2년 반 후에 차질 없이 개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추진 준비 기획단을 이렇게 우리 적어도 우리 북극항로 본부 수준으로 좀 만들어 주시기를 건의를 드립니다.
음. 네. 네.
이상입니다.
그 해양총회는 꽤 큰 국제 행사인데, 예. 어쨌든 유치하느라고 애쓰셨고요. 그 행사 전문이시죠, 우리 총리. <laughs>
제가 왠지 지금 눈을 이쪽으로 돌리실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자, 그리고
근데 저 시작할 때 범부처로 틀을 잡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고요. 저희가 같이 좀 논의를 해서 일단 처음 시작해서 틀 잡는 작업을 좋은 시간에서 같이 의논해서 하겠습니다.
네.
중요한 것 같네요.
네, 봄 국가적 행사로 잘 만들어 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참석하신 분 중에 혹시 뭐 하실 말씀 있는 분 하세요? 공직자들은 이게 잘 안 하는 경향이 있던데 연습하셔야 됩니다. 적응하려면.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자유롭게 말씀하세요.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우리 차관님 할 얘기 다 했는 모양이죠? 없어요? 진짜 없는 모양인데? 너무 일하다 지쳐서 그러신가? 자, 어쨌든 여러분들의 협조하에 원만하게 일찍 끝났습니다. 긴 시간 애쓰셨고요. 하여튼 이게 업무 보고라고 하는 게 처음이라서 다들 어색하고 그러겠지만 사실 일상적으로 자주 해야 되는 일입니다. 사실 좀 늦었어요. 제가 취임하고 최대한 빨리 그것도 각 부처 단위로 따로 나눠서 해보려고 마음만 먹고 있다가 이러고 못하고 이렇게 좀 몰아서 하게 됐는데 좀 늦었죠.
앞으로는 좀 자주 서로 의견도 나누고 또 각 부처에서 업무 처리하다 보면 불편하고 어려운 일들도 있을 텐데 그런 거 좀 편하게 얘기하세요. 뒤에 가서 술 먹으면서 화내지 말고. 그냥 이것도 다 우리가 공무로 우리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하는 일 아닙니까? 잘해야죠, 기왕이면. 또 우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사회가 흥할 수도 망할 수도 있는 건데 자부심과 책임감 가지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해수부 마지막 우리 부처 보고였는데 준비도 잘하시고 어쨌든 내가 취임한 이후에 6개월 동안 이사하는 문제까지 포함해서 애 많이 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